자, 중고화분 2탄입니다. 2탄. 자, 제가 25번부터 가겠습니다. 자, 여기 25번. 자, 핸드백입니다. 요 아이는 자, 핸드백 백이고요. 자, 요 아이도 하나에 7, 8만원 하는 그런 화분입니다. 가격은 다 25번부터 지금 다 5만원씩 가겠습니다. 5만원씩. 자, 요 사이즈 한번 볼까요? 16cm고요. 높이. 자, 높이 18cm입니다. 요렇게 세트로 자, 가볍게, 자, 가볍게 25번 5만원이었습니다. 요렇게 특이한 화분 보셨습니까? 자, 25번 5만원이었습니다. 26번. 자, 26번. 자, 5종 사이즈 한번 재볼까요? 21cm, 그리고 작은 게 9cm, 요렇게 8cm. 자, 요런 화분 26번 사이즈 아주 큽니다. 자, 26번 댐박 크고, 자, 요렇게 26번. 자, 5종의 가격 5만원이었습니다. 자, 27번. 27번. 요 아이 아주 고급스러운 화분입니다. 요 아이 보세요. 자, 수제 공방분이고요. 자, 요 아이 하나에 5만원이 훨씬 넘는 화분입니다. 고급스러운 화분인데, 자, 보세요. 14cm, 14cm 되는 화분이고요. 높이는 17cm입니다. 요렇게 3종, 자, 3종에 27번도 가격은 5만원이었습니다. 28번, 자, 28번, 9cm, 10cm 소형 공방분입니다. 제가 아까도 말씀드렸듯이 소형 공방분, 요 아이들만 원래 가려다가 요 아이 두 아이 화분 넣어서 28번 가격은 5만원이었습니다. 높이 한번 재드릴까요? 20cm입니다. 20cm. 28번 5만원이었고요. 자, 29번. 자, 29번. 사이즈 좋아요. 18cm입니다. 18cm. 이렇게 18cm고 요런 공방분. 자, 공방분 요렇게. 자, 심으면 다 예뻐요. 자, 요렇게 코디하셔서 29번도 5만원입니다. 자, 29번. 자, 30번. 30번. 멋스럽지 않습니까? 요렇게 두 개만 가려다가 요 아이들 드리고 있습니다. 자, 요렇게 30번. 자, 요 자체만 보세요. 너무 멋있죠? 자, 사이즈 한번 볼까요? 사이즈도 15cm입니다. 요 아이도 14cm. 높이는 18cm 요 아이는. 자, 요렇게 5종에, 자, 5종 세트에 30번 가격 5만원이었습니다. 자, 31번, 31번. 자, 6종, 6종의 가격은 5만원입니다. 자, 콩분이 하나도 없습니다. 콩분이. 자, 요런 화분입니다. 요런 화분. 자, 요렇게 생겼고, 요 아이도, 자, 요렇게 생겼고, 자, 요렇게 자, 요 아이들. 자, 31번 가격은 5만원이었습니다. 자, 32번, 32번. 자, 제가 요렇게 세팅을 한번 해봤는데요. 자, 32번. 공방분. 그리고 요 아이가 보기하고 다르게 투박하지만 아주 멋스럽습니다. 지금 요 아이 공방분 멋스럽죠? 자, 요 아이 요렇게 해서 사이즈도 아주 좋습니다. 사이즈 아주 좋아요. 요 아이가 제일 작은 사이즈인데요. 한번 볼까요? 요 아이는 8cm 정도 됩니다. 8cm. 자, 이렇게 큰 화분. 자, 큰 화분 32번 5만원이었습니다. 자, 33번. 33번. 지금 33번은 너무 커서 이렇게 제가 세트로 한번 마련해 봤습니다. 이렇게 세트로. 자, 트윈분 같은데요. 자, 이렇게 다 세트로 마련해 드렸고요. 요 아이 하나가 22cm입니다. 22cm. 그리고 요 아이도 17cm. 높이는 요 아이가 25cm. 요렇게 세트로 지금 세트로 놓으시라고. 자, 요렇게 세트 놓고요. 요렇게. 그리고 요 아이도 요렇게 세트로 놓으시라고. 자, 이쁘죠? 요렇게. 자, 하시라고. 33번 가격은 5만원이었습니다. 그 다음에 34번. 자, 34번은 5만원짜리가 될 수가 없습니다. 그런데 좋은 아이들 좋은 가격에 드려봅니다. 34번 가격은 5만원입니다. 자, 보세요. 되게 멋있죠? 이렇게 나란히 코디해 갖고 놔보세요. 자, 13cm, 요 아이는 11cm, 그리고 요 아이는 13cm. 요런 화분. 자, 요런 화분 34번 가격은 5만원이었습니다. 뭐 개수가 많다고 해서 좋은 거 절대 아닌 거 아시죠? 자, 34번 5만원이었습니다. 자, 35번. 자, 35번. 이렇게 해서 가격은 5만원이었습니다. 제일 작은 사이즈가 10cm. 아, 여기 또 조금 작네요. 8cm. 자, 롱분 11cm. 높이는 20cm. 요렇게. 자, 요런 화분, 요런 화분. 자, 요렇게 공방분입니다. 요렇게 해서 가격은 35번 5만원이었습니다. 그리고 자, 36번. 자, 36번 사이즈도 좋고, 자, 사이즈 큰 화분도 있습니다. 18cm, 18cm 되는 화분이 있고요. 롱분 10cm. 자, 높이 한번 볼까요? 20cm. 그리고 요 아이 높이도 18cm. 자, 요렇게 해서 36번 가격은 5만원이었습니다. 37번. 자, 37번. 좋아요. 아까 하나 소개해드렸죠. 요렇게 해서 3종 사이즈도 좋습니다. 10cm, 10cm 되는 아이들이고, 높이는 보통 한 17cm, 11cm 되는 것 같습니다. 요렇게 해서 4종 37번 5만원이었습니다. 자, 요 아이 사이즈 아주 큽니다. 22cm입니다. 요렇게 참고하시고요. 37번 5만원이었습니다. 38번.
제가 요 화분을 눈여겨서 봤는데요. 요 화분, 자, 좋은 공방분이더라고요. 그런데 가격이 아까 요 아이가 3만원이었던가? 그랬던 것 같은데, 자, 요렇게 해서 제가 세팅으로 요렇게 한번 해봤습니다. 한번 세팅 한번 보여드릴까요? 자, 요렇게 보세요. 요렇게 놓으시고, 자, 공방분, 자, 요렇게 5종에, 자, 38번 5종에 가격은 5만원이었습니다. 38번. 이 무게감들이 많아서 이게 포장하려면은 장난이 아닙니다. 사이즈 한번 재드릴까요? 이거 사이즈는 14cm. 요 아이들은 보통 16cm고요. 롱분 사이즈는 10cm에 높이 23cm입니다. 요렇게 38번 5종에 가격은 5만원입니다. 자, 39번 줄줄줄 요렇게 4종에 2종까지 39번 5만원이었습니다. 자, 사이즈 좋아요. 사이즈 19cm, 18cm. 요런 아이들은 9cm. 그리고 요렇게 세트로 제가 하시라고 빨간색 세트 공방분은 요렇게 4개 같이 쭉 해서 드립니다. 자, 39번 5만원이었습니다. 자, 40번. 공방분들이어가지고 이렇게 보시면은 좀 멋스러움이 많아요. 자, 40번 사이즈도 좋고, 자, 40번 가격은 5만원입니다. 중고라 막 엄청 새 것 같지는 않습니다. 16cm 요런 아이들은 심으면 되게 멋스럽습니다. 요런 아이들은. 자, 보세요. 디자인도 되게 멋스럽지 않아요? 이렇게 공방분들은 이렇게 일반 기계처럼 찍어내리게 해서 유약 처리가 안 돼 있어서 고급스러워요. 지금 이렇게 보시기에는 조금 꾸질꾸질하게 보일 수도 있는데 심으시면 아이들이 빛나 보입니다. 참고하시고요. 이렇게 4종 해서 40번 가격은 5만원입니다. 41번. 자, 41번 쭉 보세요. 41번. 사이즈 좋은 아이도 있고요. 사이즈 아주 좋습니다. 19cm, 19cm 되는 아이들 이렇게 해서 롱분도 있고, 자, 41번 가격은 5만원이었습니다. 그 다음에 42번. 자, 42번 19cm입니다. 요 아이 하나만 해도 가격 얼마신지 알죠? 일반 화분 절대 아닙니다. 아, 이렇게. 자, 보세요. 일반 화분 절대 아닙니다. 공방분입니다. 요런 화분 포함해서 지금 요렇게, 자, 요런 세트로 가고요. 그렇게 해서, 자, 요렇게 5종 세트 가격은 5만원이었습니다.
그 다음에 43번. 자, 43번. 사이즈 좋아요. 오, 요 화분 마음에 들어요. 요 화분. 그쵸? 자, 요렇게 해서 43번 가격 5만원이고요. 자, 사이즈 좋은 화분도 있고 볼까요? 사이즈 21cm입니다. 넓이는 17cm. 자, 깨끗합니다. 요 화분도. 요렇게 해서 5종에 43번 5만원이었습니다. 자, 44번. 44번 이렇게 해서 자, 하나, 둘, 셋, 넷 요렇게 해서 44번 가격은 5만원입니다. 자, 44번 가격은 5만원이었습니다. 제가 20세트까지 빠르게 설명을 했습니다. 제가 또 약속한 7시에 영상을 올려야 되기 때문에 제가 빠르게 20세트를 마련해서 올려드렸고요. 마음에 드신 5만원 세트가 있으시면은 빠르게 연락 부탁드립니다. 자, 제가 이번 주에는, 다음 주에는 이제 5만원 세트를 할지 안 할지는 모르겠습니다. 너무 힘이 들어서 조금 쉴까 싶기도 하고요. 자, 여러분들 원하시는 화분 있으면 빠르게 연락 주시고요. 늘 노력하는 누리가 되겠습니다. 고맙습니다.